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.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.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여행을 떠나요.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. 여행을 떠나요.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. 아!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 바람 같은 시간이야, 멈추지 않는 세월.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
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 바람 같은 시간이야. 멈추지 않는 세월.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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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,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 한 잔, 목이 말라 한 잔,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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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
내 사랑 지금 어디 나를 버리고 갔지만 미워할수록 그리움만 낙엽처럼 쌓여만 가네. 그 어느 땐가 다정하게 사랑을 주고받고 행복했지만 마음 변해서 가버린 지금 초라한 내 가슴 속에는 그대만을 못 잊어. 내 사랑 지금 어디 철새 따라갔지만 생각할수록 서러움만 강물처럼 흘러만 가네. 그 어느 땐가 영원토록 맹세를 다짐하며 사랑했지만 마음 변해서 가버린 지금 외로운 내 가슴 속에는 그대만을 못 잊어. 그대만을 못 잊어. 그대만을 못 잊어. 그대만을 못 잊어.
근데 그 좋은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? 왜 좋을까요? 여기 색깔과 여기 공기와 여기 균과 여기 습도와 이런 것들이. 왜냐하면 고향에 오셔서 그런 거예요.
아, 내가 죽으면 숲으로 간다.
아니요. 인류가 이 땅에 내려와서 사는 게 처음엔 여기서 못 내려왔어요. 긴팔 원숭이 뭐냐? 왜 못 내려왔냐? 인류는 특별한 무기랄 게 별로 없어요. 뭐 발톱이 날카롭다든지 뭐 거기다가 결정적으로 뜀박질도 약해요. 그래서 조그만 동물한테도 물려 죽으니까 못 내려오죠. 못 내려오고 저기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팔 길어지고 손가락 길어지고 팔을 많이 쓰니까 두뇌 발달이 좀 되고 해서 어 자신이 생겨서 내려왔습니다. 내려와 갖고 그때는 이제 손이 자유로우니까 찌를 수 있게 돼요. 그 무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부터 내려와서 여기서 얼마나 살았느냐. 우리 고고학에서 최초의 인간 루시가 약 이백만 년, 누구는 오백만 년 그래요. 그때부터 여기 살았습니다. 움막 짓고 이제 내려와서 남자들은 사냥 가고 여자들은 지키고 여기에 최적화된 인간이 됐어요. 여기서 가장 잘 살 수 있는 숲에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어렸을 때 그 크로마뇽인 네안데르탈인 다 멸종한 인류예요. 현생 인류는 아프리카 인류예요. 가장 잘 적응된 인류입니다. 숲에서 살기에. 그래서 수백만 년 동안 수만 대를 내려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도시 만들더니 지금 어디로 가셨어요? 다 콘크리트 속으로 들어갔어요.
확 바뀌어버린 거예요, 조건이. 습도, 균, 모든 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병이 창궐하죠. 엄청 많이, 옛날에 반이 암 안 했잖아요. 아토피, 뭐 온갖 거 다 생겨나는데, 의술하고 이제 과학기술로 열심히 째고 항생제 뿌리고 수명은 늘려놨는데 안 건강해요. 숲에 자주 오시면 건강해집니다. 저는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산소 그런 것도 있지만 균도 중요해요.
어, 영석이
우리 면역체계를 형성해주는 균들.
몇 살까지 사는지 잘 지켜봐야 되겠다.
예를 들어서요. 예를 들어서 B형 당뇨병이라고 있죠.
아니, 먼저 지켜볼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.
많은 분들이 걸립니다. 후천적으로 당, 당뇨병이 생기는 거예요. 근데 원인은 제가 이렇게 책 보다가 생각이, 일단 과일이 얼마나 달아졌어요. 옛날보다 당도가 두 배 이상 올라갔어요.
맞아, 맞아.
그러면 거기다가 또 어떤 사람들은요, 그것도 귀찮아서 꼭 짜갖고 그냥 당분만 먹어요.
촉진제. 음.
그럼 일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? 뭐가 당을 분해하냐면 인슐린이라는 효소가 분배를 하죠. 당뇨병하고 밀접한 췌장에서 만들어서 해야 되는데 당이 쫙 들어오니까 갑자기 인슐린 처리하려고 인슐린 몇 개 없으니까 인슐린 부대 데려와. 췌장한테 명령해요. 그럼 인슐린 만들고 있는데 막 들어오니까 평상시보다 많이, 옛날보다 많이 우리 몸이 저 처리할 수 있는 양보다 많으니까 늘 바로 지방으로 바꿔버립니다. 그래서 당을 지방으로 바꿔서 몸으로 빨리빨리 보내요. 근데 그때 인슐린 대부대가 옵니다. 이제 만들려고 막, 막 뭐야, 당이 별로 없어요. 처리할 게 애쓰고 부대는 만들어 왔는데, 그럼 어떻게 해요? 다시 일이 명령을 해요. 하나 더 먹어. 한 잔 더 마셔. 그게 반복되면은요, 망가지겠어요? 안 망가지겠어요? 인슐린 만드는 췌장서부터 인슐린 공급이. 그래서 제이형 당뇨병이 주로